미국의 곤충학자가 벼룩을 대상으로 특별한 실험을 했습니다. 덮개가 없는 유리컵에 벼룩을 가두자 자신의 몸의 100배 이상을 뛰어오를 수 있는 벼룩은 바로 탈출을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컵을 유리로 덮어두자 덮개가 있는 줄 모르고 계속 뛰어오르던 벼룩이 덮개에 계속 부딪히면서 높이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뛰지 않고 유리컵 안에 안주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실 은혜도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의 연수와 경험, 세상의 지식이 덮개가 되어 내 믿음을 가두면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열왕기하 5장을 보면 사람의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아만 장군은 나병에 걸렸어요. 5장 1절을 보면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크고 위대해도 그는 나병 환자였어요. 그의 몸은 죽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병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을 처지가 된 것이지요. 아마도 나아만은 어떻게든지 자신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자신의 권력이나 자신의 상식, 경험 총동원해서 노력을 했지 않겠습니까? 백방으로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낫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치유의 길이 전혀 생각지 않은 곳에서 찾아오게 됩니다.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일하는 이스라엘 땅에 잡혀온 그 여종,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에 나병도 고치는 선지자가 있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엄청난 예물을 준비해서 그 엘리사를 만나러 갔죠. 근데 정작 엘리사는 나아만을 만나주지도 않고 이스라엘 요단강에 가서 몸은 7번 씻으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나아만은 엘리사의 그 반응에 마음이 상했어요. 첫째는 자신을 이웃 나라의 큰 용사로 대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에는 엘리야가 벗은 발로 뛰어나와가지고 자신을 맞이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환부 위에 손을 흔들면서 이렇게 기도하며 고쳐주리라 생각했다는 것이지. 예측이었습니다. 근데 아니었어요. 마음에 야, 나를 이런 식으로 대하나? 뭐 이런 마음들이 안 들었겠습니까? 기분이 나빴습니다. 두 번째는 치료 방법이 너무 평범했다는 것입니다. 요단강 물에 씻으라는데, 아니 자기 나라에는 더 깨끗하고 좋은 강물이 많은데, 아니 이게 무슨 치료 방법이냐? 그거예요. 화가 난 나아만은 엘리사의 말을 무시하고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그와 함께 했던 종들이 나아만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라면 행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는 것이 뭐가 어렵습니까? 그렇게 나아만에게 조언을 한 거예요. 그 종들의 말을 또 나아만은 듣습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말한 대로 마음을 고쳐먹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게 되죠. 종들의 그 말이 그런 거예요. 아니 장군님, 아니 이보다 더한 일을 하래도 안 하겠습니까? 우리 나아야죠. 근데 이거 못합니까? 뭐 이런 거예요. 맞죠? 나아만은 너무 평범한 하찮은 치료 방법에 대해서 그는 별 신뢰를 하지 못했던 것이지. 그러나 그 말에 신뢰하고 순종하실 때에 그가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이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은 것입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낮은 곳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겸손을 따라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아만이 자신의 자존심과 생각을 내세우며 엘리사와 종들의 말을 거부했다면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떤 백방으로 노력해봤지만 소용없었던 그 자신의 나병을 치유받지 못했을 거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방법은요, 꼭 거창하고 난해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평범하고 특별하지 않는 방법이지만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내가 나아가면 나만이 나병에서 낫는 것 같은 그런 놀라운 기적의 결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리컵 속의 벼룩처럼 나 자신의 경험과 생각에만 갇혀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고 내 생각만을 주장한다면 우리는 넓고 크신 은혜의 세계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압니까? 우리가 경험을 했다면 얼마나 경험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무릎을 꿇고 나아갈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순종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창조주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과 순종을 잃지 않음으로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베푸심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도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내 생각에 교만으로 순종하지 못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던 일이 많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잃지 않는 저와 우리 가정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